<laughs>
그 위도우에. 아씨.
리히트.
뭐하냐.
이 차이인 것 같은데?
솔저 솔저.
둘 다 탱커를 못 하는데.
너 아나 할 거지?
어? 어. 아까 그런 상황에서 그냥 막 젠야타 같은 거 해도 돼. 뭐 둔피 그냥 죽여버리면 되잖아.
뭐 라마트란 뭐다.
왜 우리가 힐 밴을 맞지? 힐 밴 탱커? 방벽이 있는데?
뭐가
<laughs> 왜 거점으로 가시죠?
왜 여기 자리 왜 나 내줘?
시그마를 왜 안 하지?
어, 뭐야. 시그마가 몸으로 막았어.
쉣.
거점에서 하니까 왼쪽으로 가자. 이성 좀 쳐줄래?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앞으로 가. 제발 앞으로 가줘.
어, 누가 이렇게 겐지를 때려주는 거야, 고맙게.
이제 반대로 가고 싶은데? 내가.
<laughs> 겐지가 계속 포커싱 당해서 죽어.
위도우 아니야?
나 힐 되나?
너 어딘데?
아, 아 받았어.
위도 너무 앞에서 지라는데, 이 새끼 핵인가?
그럴 수도 있어. 처음에 겐지 제가 때려줬거든?
변신을 하고 덤비는 게 낫지 않을까? 변신을 왜 방어용으로 쓰지?
이게 뜨네. 와, 미쳤다.
아, 힐 밴 자꾸 안 들어. 얘네 왜 자꾸 진입을 안 해?
뒤에 위도우 핵.
소근아, 뒤로 쫙 빼. 뒤로 빼. 뒤로 거점으로 와.
이거.
아이고. 시그마 좀 죽여버릴래?
안 죽네.
아이, 아, 힐 밴 다 박혀 계속.
야, 버틸 수 있냐? 라마트라 데려올게.
음.
어, 뭐야?
라마트라 데려왔어. 아예 죽지 말지.
<laughs>
안 써도 돼. 우리 라마 죽어요. 위도우를 하는 이유가 있었구만.
아나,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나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힐 밴이면 뭘 할 수 있는데.
아마 잘하네.
오늘 내가 왜 이렇게 에임이 잘 맞지? 쟤네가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위도우 핵인가? 위도우 핵인가?
좀 그런 것 같아. 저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할 수가 없는데 이거.
공격적일 수 없네.
위도 좀 핵인 것 같아. <laughs> 허상? <laughs>
와, 핵쟁이가 저지라니까 좀 개띠껍다.
근데 몰라. 이거 얘 막 금화일 수도 있잖아. 금화요.
그만요.
금화가 아니고. 어, 금화인데?
느금 아닙니까?
근데 아나 금화야. 얘가 그냥 저건가 보다. 에임이 좋은가 보다 얘가. 위메는 다이아네. 아나 유저네. 브리기테 아까 이거는?
TP 못했다. TP 해줌.
그래서 빠른데?
뭐야.
이야, 씨. <laughs> 개빠른데?
빠르지?
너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TP를 1초 만에 어떻게 했지?
할머니 어깨 좆됐고요. 좆됐고요.
야, 아직 오지도 않았어 얘네. TP도 안 하고 루시우도 안 해가지고 우리가 개빠름.
아니, 그래서 존나
위로 가.
왼쪽, 왼쪽, 왼쪽 정크.
멀리 던질라 했는데. <laughs> 정커 있으면 빼 그냥. 아니, 왜 나한테 던져 이 새끼 이거는.
안 보면 돼. 안 보면 돼.
뭐야 이거. 왜 그러세요? 형 저 힐 안 주세요? 뭐 하세요?
어, 갑니다, 갑니다.
아니,
어어.
키리코 못 잡았어?
뭐 했어?
근데 너가 왜 죽었지?
여기 위에 정크 있어, 위에 정크.
아니, 나 방금 솜브라한테 물린 거 못 봤어?
위에 정크
어, 미안. 못 봤다. 야,
아니, 내가
있다니까?
솜브라 있냐?
살려달라 그랬잖아. <laughs> 아니 씨발 뭐
그래, 너무
위에 정크 있다고요,
했는데.
늦게 봤어. 너무 늦게 봤어.
위에.
아, 효건아 조용히 해봐.
위에 정크 있다고요.
우리 딜러 아니야. <laughs> 우리가 어떻게 봐 그거. <laughs> 이씨.
니가 잡아야 돼. 우리가 잡는 게 아니야 새끼야. <laughs>
우리 위도우 여기 힐 줘.
아, 돈 뭐냐? 이 새끼 채팅 치고 있나 보다. 어, 잡아, 효건아. 얘는 뭐 탱크 없잖아. 어, 좆됐다.
오, 해킹 당했어.
어, 잡았어.
오, 예.
나 이거 어떻게 맞췄지?
좋은디.
<laughs>
뭐야, 뭐야, 아나가 잡았어. <laughs> 나는 분명히 때리는 감각이 없었거든.
아, 안 넘어가 저기가. 아이씨.
<laughs> 할머니 어깨.
어디 뭐야? 쟤 왜 끌려가? <laughs> 쟤 왜 끌려갔지?
왜 앞으로 가냐 얘네. 해킹 당했는데.
그러게, 왜 끌려갔지? 끌려간 거 아니었어? <laughs> 이게 뭐하지? 와, 씨.
야, 핵인가 보다.
아니 이게 저게 말이 되냐?
내가 잡았어.
다이아 딜러 정도면.
아니, 쟤 솜브라가 옆에 왔는데도 개무시하잖아.
이거 아나 딸피였는데.
아이 개색!
도망가.
전투 루시우! 아 뭐야 씨발! <laughs> 이게 왜 그러는 거야 씨발.
뭐야?
아 이번엔
아니, 나 수면 먹고 난리 났네.
야, 나 꼈어. 이거 어떻게 빠져?
와 씨.
와, 고맙다. 죽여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니 <laughs> 이번에는 못 지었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뭐야?
자요. 저 자요.
아이 전투루시오 할랬는데 아이씨.
그걸 자?
<laughs>
화났네 딜러들한테.
왜 화날만해.
안 할만해 솔직히. 쟤네 나보다 킬 안 나오잖아.
화날만해 솔직히.
자는 거 구경해.
쟤네 근데 바뀌었는데 딜러?
우리 팀으로 갈 딜러들이 저쪽으로 갔네.
어, 약간 그런 느낌.
이 레나가 나한테 존나 참교육 받았어야 되는데.
아니야? 이걸 자네? <laughs>
잘.